사람들이 살아가려면 음식물을 섭취해야 한다. 이 음식물들 속에는 사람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영양소가 있는데 어떤 음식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을까? 또 각각의 영양소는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들을 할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단원은 소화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음식물을 먹으면 자, 소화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소화한 음식에는 어떠한 영양소들이 들어있는지 자, 알아보도록 해요.
네, 영양소들은 우리 몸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일매일 알맞은 양을 섭취해야 해요.
음.
또 어떤 음식에 어떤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알면 더 좋겠죠?
그렇죠. 그러기 위해서 우선 우리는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우유의 영양소 검출하는 실험을 해보도록 합시다.
실험 준비물에는 요오드, 요오드화 칼륨 용액, 베네딕트 용액, 오 퍼센트 수산화 나트륨 용액, 일 퍼센트 황산구리 용액, 수단 쓰리 용액, 우유, 시험관 네 개, 알코올 램프, 시험관 집게, 성냥 등을 준비하면 된다.
선생님, 오늘 준비물을 보니 시약의 종류가 참 많네요.
음, 그렇죠. 우유 속에 어떠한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알아보는 실험인데 여러 가지 시약 등을 통해서 어, 실험을 해볼 거예요. 우선은 시약의 특징을 알아봐야겠죠? 자, 요오드, 요오드와 칼륨 용액부터 보도록 해요. 자, 요오드, 요오드와 칼륨 용액은 어, 이 안에 녹말이 있게 되면, 음식물 안에 녹말이 있게 되면 색깔이 보라색으로 변하거든요. 그 색깔의 변화를 보고 우리는 녹말이 있는지 없는지, 다시 얘기하면 탄수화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선생님, 베네딕트 용액은요?
음, 어, 베네딕트 용액은 어, 물질 안에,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먹게 되는 음식물 속에 당분이 들어있나를 알아보는 시약이에요. 만약에 어, 베네딕트 용액을 넣었을 때 색깔이 황적색으로 변하게 되면은 그 안에 뭐가 있는 거지? 당분이 있는 거지? 또 그 다음으로 어떤 걸 음, 한번 알아볼까?
그럼 단백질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어떤 시약을 써요?
음, 뷰렛 반응을 이용해서 우리는 어, 단백질이 있나 없나를 알아보는데, 자, 넣게 된 시약을 넣게 되면은 색깔이 어, 보라색으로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
그럼 수단쓰리 용액은 지방을 검출해내는 방법이겠군요.
그렇죠. 수단쓰리 용액을 넣게 됐을 때 어, 붉은색으로 침전이 되면은 그때는 지방이 들어있다는 걸 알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한번 어, 우유를 어, 시험관에 오 밀리리터씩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우유를 오 밀리리터씩 넣는데 여기서 우리는 어, 피펫에 눈금이 달린 것을 이용해서 자, 시약, 어, 우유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가능한 저기 그래서 오 밀리리터씩 시험관에 각각 담도록 하죠. 자, 그럼 우유 속에 어떠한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한번 시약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A 시험관에는 자, 요드, 요드화 칼륨 용액을 한 세네 방울 떨어뜨려주고, 그 다음 자, B 시험관에는 베네딕틴 용액을 떨어뜨려주고요. C 시험관에는 수산화나트륨 용액과 황산구리 용액을 섞은 용액을 자, 넣어주고, 그 다음 D 시험관에는 D 시험관에는 수단쓰리 용액을 마찬가지로 한 세네 방울 떨어뜨려 주도록 합시다. 자, 여기에서 나머지 이제 시험관들은 이렇게 침전물이 생기고 색깔이 변하는지 관찰하면 되는데, 일단 이 두 번째, 자, 이 베네딕틴 용액과 반응한 이 물질은 가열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B 시험관만 알코올 램프를 가지고 와서 잠시 고정을 한 후에
음.
가열을 하도록 합시다. 자, 노란색으로 황적색으로 변했죠? 꽂아놓고 이젠 어, 시험관 색의 변화를 A부터 한번 차례대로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자, 우선 A 시험관부터 순서대로 봅시다. 어때요? 색깔의 변화가 없죠?
아, 그럼 우유 속에는 녹말이 없다는 뜻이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자, 용액의 색깔을 한번 변화를 살펴봅시다. 어떤 색으로 변했어요? 황색으로 변했죠? 그럼
그럼 우유에는 당류가 있군요.
그렇지, 우유에 당류가 있다는 걸 알아냈고, 그 다음에 C 시험관을 봅시다. C 시험관은 어떤 색깔로 변했을까? 음, 이거를 보라색이라고도 얘기하고 청남색이라고도 얘기를 해요. 지금 이 상태는 청남색에 가까운 색깔이죠? 그죠? 다시 얘기하면은 자, 뷰렛 반응을 해서 청남색이 나왔다. 이거는 뭐가 있다는 거예요? 단백질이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D를 보면 음, 자, 수단쓰리 용액을 넣은 색깔은 붉은색으로 착색이 일어났어요. 다시 얘기하면 여기는 뭐가 있는 거예요?
지방이
지방.
지방이 있다는 말이죠.
있다는 뜻이.
그렇죠. 잘 알아봤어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우유 속에는 당류, 단백질, 지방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볼 수 있었어요.
우유를 A, B, C, D 네 개의 시험관에 오 밀리리터씩 넣는다. 우유를 넣은 A, B, C, D 시험관에 각각 요오드, 요오드화 칼륨 용액, 베네딕트 용액, 뷰렛 용액, 수단 쓰리 용액을 넣는다. 베네딕트 용액을 넣은 시험관은 가열한다. 각 시험관에 녹말, 당분, 단백질, 지방 검출 반응을 살펴본다.
오늘 실험 재밌었나요? 우리가 자주 먹는 우유 속에는 삼 대 영양소가 숨어 있었죠? 자, 이처럼 우리가 주변에서 많은 음식들을 먹는데 그 안에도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숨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친구들과 함께 실험하고자 하는 내용이 있다면 우리가 오늘 한 방법을 응용해서 각자 자유롭게 실험해 보시길 바랍니다.